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말 많은 RIA 국내시장 복귀계좌 Return to Domestic Investment Account에 대하여 정리해 볼게요. RIA는 쉽게 말해서 해외 주식에서 번 돈을 국내 시장으로 다시 가져오면 세금 혜택을 주겠다는 취지예요. 구조는 단순합니다. RIA 계좌 안에서 해외 주식을 팔고 원화로 환전해서 국내 주식이나 국내 주식형 펀드에 1년 이상 투자하면 해외 주식 양도소득에 대해 소득공제 혜택을 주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분기별로 공제율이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정부안 기준으로는 1분기 매도 100%, 2분기 매도 80%, 하반기 매도 50% 등 복귀 시점에 따라 공제율이 차등 적용될 수 있어서 예를 들어 공제율이 100%인 구간에 들어가면 해당 양도소득이 공제로 대부분 상쇄돼서 세금이 거의 없을 수도 있어요. 반대로 공제율이 낮아지는 구간은 혜택이 줄어드는 구조고요. 그리고 이거 이미 확정 시행된 제도라기보다는 세법 개정으로 추진 중인 내용이에요. 현재로선 2월 임시국회에서 논의 추진될 가능성이 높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정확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RIA는 실물 통장이나 별도 앱이 아니라 증권사 앱 안에서 만드는 전용 계좌고요. 혜택을 받으려면 RIA 계좌 안에서 매도 후 환전, 그리고 국내 투자 후 1년 유지. 이 흐름이 깨지면 안 됩니다. 정리하면 RIA는 세금을 그냥 없애주는 제도가 아니라 국내로 복귀해서 1년 유지하면 세제 혜택을 주는 유인책이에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